에베소서 오 장 팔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이다 하셨느니라. 아멘. 아버지가 누구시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함께 인사하실까요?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또한 우리 가운데 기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구나 우리가 살면서 어린 시절에 한 번쯤 들어봤을 질문입니다. 너 아버지가 누구시니? 어머니가 누구시니? 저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많이 들어보셨나요? 네. 그런데 이 질문은 중의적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 떠올려보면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굉장히 잘했을 때에도 이 질문을 받죠. 아버지가 누구시니? 어머니가 누구시니? 반대로 우리가 굉장히 잘못을 했을 때에도 묻습니다. 아버지 누구시니? 어머니 누구시니? 사람들은 모두 저마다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보통은 우리 자녀들이 겪고 있는 청소년 시기, 그 시기에 사춘기를 지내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형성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정체성을 찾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정체성을 확립해야만이 흔들리지 않는 자신의 삶의 방향과 의미를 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집단, 가정이나 학교, 회사와 또 나라 안에서의 나의 정체성을 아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가 가정에서 내가 자녀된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 또 부모 세대들이 부모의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 또 직원이 회사에서 내가 직원됨, 또 사장님이 사장되는 것, 학교에서 내가 학생임을 아는 것, 또 교사임을 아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을 알아야만 내가 속한 집단이 무엇이고 거기서 내가 위-, 속한 위치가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만 그 집단 속에서 해야 할 일을 올바르게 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수많은 정체성과 캐릭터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들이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한 가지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본문 팔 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정체성, 그것은 바로 빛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빛의 자녀라고 하는 그 정체성, 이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정체성과 우리가 갖고 있는 신분과는 다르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끔 주민등록등본 떼어봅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우리의 이름과 뭐 주소 정도 나오지만 우리가 이 사람이 빛의 자녀입니다 라고는 기록되지 않습니다. 학교에 가면 학생증을 주고 회사에 가면 회사 사원증을 주는데 빛의 자녀라고 하는 명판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소하고 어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며 그렇다면 대체 빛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빛의 자녀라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지칭하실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성경은 하나님을 묘사하고 표현할 때 빛이라고 하는 이 대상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렇기에 빛의 자녀가 되어라 라고 하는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을 다시 쉽게 이야기하면 누구의 자녀가 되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라고 질문을 드려보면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나는 우리의 행동들이나 행실들이 있는데 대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앞절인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요. 읽어드릴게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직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보면 제가 읽어드린 이 본문의 말씀처럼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합니다. 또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또 교회 다닌다라고 하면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뭐죠? 친구들이 저에게 항상 많이 물어버렸던 거.
너 그럼 진짜 술 안 마셔? 너 진짜 담배 안 펴? 이렇게 이야기를 가장 많이 듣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어요 라고 하는데 뭐 거짓말 정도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도 어? 술 먹어? 어? 담배 펴? 이렇게 우리가 반응하잖아요. 그것처럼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만 우리가 대개는 떠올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하지 말아야 하는 일들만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반쪽 오십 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해야 하는 일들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해야 하는 일이라고 떠올려 본다면 어떤 모습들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네, 이 구절 말씀에서 빛의 자녀로서 행해야 하는 구체적인 모습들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죠? 착함. 착함이 무엇인가요? 타인과 관계에서 나타나는 온유하고 도덕적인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신앙은 윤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윤리적인 것이 다 신앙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으나 신앙적인 것은, 신앙인의 삶은 윤리적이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신앙이 윤리 위에 있지. 이렇게 하면서 비윤리적인 행동을 행하고 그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전파하시면서 이 세상 가운데 본이 되는 삶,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윤리적인 삶에 대해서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닮은 착함, 그 선함의 열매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또 둘째로는 의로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는 사람이 스스로 행하는 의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삼 장 말씀을 읽으시, 읽어보시면 참된 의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의로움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법의 기준을 따라, 즉 말씀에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진실함. 이것은 말씀으로 거듭난 크리스천들의 정직하고 순수한 성품, 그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 말씀의 착함, 의로움, 진실함, 이 세 가지가 빛의 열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경의 사본들을 살펴보니까요, 이 빛의 열매라는 단어를 성령의 열매라고 바꾸어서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성령의 열매 우리 외울 수 있죠? 외워볼까요? 시작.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네, 저는 보고 읽었는데 <laughs> 혹시 틀릴까봐 여러분 잘하시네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약간은 뭉뚱그려지는 것 같고 추상적인 이 본문을 우리가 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구체적인 예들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열매들을 많이 맺어가야 합니다. 이 열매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단순한 지식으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삶으로 맺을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열매들을 맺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가 행해야, 행해야 하는 행위들을 언급하면서 이어지는 십 절 말씀에 그렇다면 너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시험은 하나님을 테스트해보세요, 하나님을 시험해보세요 라고 할 때 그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시험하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사용된 시험의 원어의 의미는 검증하다예요. 네. 어떤 금붙이를 불에 넣어서 이게 정말 순금인가, 불순물이 섞여 있는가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 시험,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알아보는 그 시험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의미를 잘 살린 번역본이 현대어 성경인데요. 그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과연 어떤 생활을 해야 주님이 기뻐하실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들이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당연합니다. 이처럼 우리를 늘 은혜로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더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노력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날이 갈수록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요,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속에서 해야 하는 한 가지 일을 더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오늘 본문 오 절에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그 앞을 보면요, 오 장 칠 절에 그들과 함께 참여하지 말라, 나쁜 사람들, 뭐 죄를 짓는 사람들의 무리에 껴있지 마십시오 라는 좀 소극적인 권면을 하고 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이 십일 절에서는 그들의 일에 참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책망하라 라고 하는 조금 더 적극적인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와 멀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그 죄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서 그들을 책망해야 한다. 그 역할이 믿는 주의 자녀된 우리에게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이유가 그들이 은밀히 하는 그 죄악들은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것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책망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는 은밀히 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것이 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들여, 드러내기 꺼려한다라는 표현이 더 맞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의 행위가 입에 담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그들의 행위를 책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갑자기 한 가지 질문이 들 수 있죠. 뭐죠? 예수님은 분명 남의 허물을 덮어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도 바울은 책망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이 틀린 것인가? 맞는 것인가? 하는 물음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이어지는 말씀을 살펴보면 이 말씀의 참 의미를 깨달을 수, 깨닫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책망하는, 책망해야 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책망은 그 이유가 죄 지은 사람을 창피하게 만들고 정죄하고 넘어뜨리고 뭐 세상 가운데 이 사람 죄인입니다 라고 드러내서 망신거리가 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빛이라는 성, 성질이 어두움에 닿으면 그 어두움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죄를 비추면 그 죄악의 실상이 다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대충 대하면 사도 바울의 이 말이 마치 어둠을 몰아내라, 죄인들을 몰아내라 라는 이야기처럼 다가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책망의 궁극적인 목표는 빛으로 인하여 어둠을 몰아내라 라는 것이 아니라 빛을 어둠 가운데 비춰서 또 다른 빛을 만들어내라 라는 것입니다. 죄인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죄인에게 빛을 비추어서 그도 빛의 자녀가 되도록, 그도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라라는 궁극적인 목표가 그 책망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서인 공동 번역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을 받아 드러나면 그도 빛의 세계에 속하게 됩니다. 죄인에게 빛을 비추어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어서 그 어둠을 밝힐 때에 그도 빛의 세계에 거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빛으로 어둠을 폭로하고 책망하는 일이 절망과 좌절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유익함을 가져오는 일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나는 거룩하고 세상은 거룩하지 않으니까 저것들, 저 사람들 정죄해야겠다가 아니라 우리 함께 거룩을 향해 나아갑시다라는 메시지를 세상 가운데 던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어떻게 책망할 수 있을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어두운 곳을 향해 빛을 비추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뭐가 있어야죠? 먼저 우리에게 빛이 있어야 합니다. 빛의 열매가 필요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먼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손가락질로 하는 책망이 아니라, 말로 훈계하는 책망이 아니라, 빛 가운데 행하는 우리의 삶과 어둠 가운데 행하는 그들의 삶 사이에 얼마나 큰 갭 차이가 있는가를 여러분의 선한 삶의 모습들을 통해 세상 가운데 밝히 보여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선한 삶을 통해 그들을 이 선한 삶으로 초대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굉장한 영적 싸움입니다. 빛의 자녀라면 술, 담배 안 하고 못된 행동 안 하고 그 정도의 영적 수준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춰서 새로운 빛을 다시 만들어내는 것. 빛의 자녀의 삶을 통해 새로운 빛의 자녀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자녀로 먼저 불러주신 이유이자 그런 자들에게 주시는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다른 정체성 다 잃어버리더라도 이 정체성은 꼭 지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호소합니다. 퇴폐적이고 지극히 세상적이었던 이 에베소 지역에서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순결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라는 정체성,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정체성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너희가 믿음 위에 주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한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날이 갈수록 어두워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실제로 세상 가운데 그러한 일들을 많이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빛의 자녀라는 정체성 조금만 냅두면 까먹고 꺼져버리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또한 사도 바울의 권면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질문되어야 합니다. 빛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이 우리 안에 아직 올바르게 자리 잡고 있는가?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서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의 삶에서 흘러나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빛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아버지가 누구시니? 다시 이야기하면 너가 믿는 하나님이 대체 누구야? 라는 질문을 듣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의 삶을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인생의 정체성, 바로 빛의 자녀. 너 아버지가 누구시니? 라고 이야기할 때 세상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결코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으로의 우리의 삶 속에 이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명확하게 자리 잡아서 우리의 인생 가장 가운데에 또 자리에서 이 영적 전쟁터에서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로 감당해야 하는 우리의 할 일, 우리의 사명들을 잘 수행하고 또 마침내 승리하여 많은 영혼들 이 빛의 자녀의 자리로 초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